래퍼 진우 씨의 집. 아, 가사를 쓰고 있었군요. 그런데 뭔가 잘 풀리지 않는 모양입니다.
아, 가사 와 이리 안 써지는 진짜 미치겠네 진짜.
그때 아내 윤정 씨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보, 뭐해? 출발할 때 됐는데.
여보, 근데 계속 해봤자 안 되는데 그냥 래퍼 포기해볼까?
무슨 소리야. 이번에는 틀림없다니까? 여보, 내가 어렵게 잡은 약속이니까 빨리 가. 당장. 빨리.
어째 진우 씨는 내키지 않는 듯한데요. 아내는 대체 무슨 약속을 잡은 걸까요?
펴고.
그날 오후
도레미파솔라시로 원표 있다면 월화수목금토 레마 쉼표 없이도 남도 쳇바퀴 굴러가리만 해도
뜻밖의 장소에서 랩을 하고 있는 진우 씨. 그런데 이분은 또 누굽니까? 으흐, 좀처럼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인데요.
뒤도르기만 뒤도 돌아볼 시간 없.
그만, 그만! 그거 아닙니다.
예?
남들한테 인기를 얻으려면 도화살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화살은 자고로 섹시함 속에서 빛을 발하는 법이죠.
섹시한 모습이요?
좀 더 섹시하게 해보세요. 동자신께서 영 흥이 안 나신답니다.
진우 씨, 지금 무속인에게 코칭을 받고 있는 겁니까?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런 것까지 무속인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걸까요?
돈 없이도 도레미파솔라시로 원표 있다면 월화수목금토 레마 쉼표 없이도 남도 쳇바퀴 굴러가리만 해도
유명 래퍼를 꿈꾸는 남자와 어느 무속인의 기막힌 만남. 이들에겐 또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요?
먹고 살기 위해 위에 three job yeah. 달러는 TV 나와서 기도해 푸도 몇 개 찍어.
집으로 향하는 길, 진우 씨가 뭔가를 보고 발걸음을 멈춥니다. 아내 윤정 씨가 장모님을 배웅하고 있었는데요.
자, 이번 달 생활비야.
엄마, 역시 고마워.
니네 아버지 회사 사정도 안 좋대. 다음 달부터는 생활비 못 줄 수도 있어.
어? 그럼 우린 어떡해?
엄마 간다.
엄마!
저 그랬어요.
아휴, 나 가겠네.
엄마, 가!
그래십시오.
래퍼가 되겠다며 7년째 밥벌이도 못하고 있는 진우 씨.
여보, 우리 이제 어쩌노? 내가 다 들었다.
내 그냥 래퍼 포기해피고 취직이나 해볼까?
무슨 소리야. 기운내. 무슨 방법이 있을 거야.
친정에서 받아 쓰는 생활비도 끊기게 생겼는데 윤정 씨는 대체 어쩌려고 이러는 걸까요? 다음 날 무슨 방법이 있을 거라던 윤정 씨가 남편 진우 씨를 이끌고 어딘가를 찾았습니다. 아니, 여긴 점집 아닙니까? 윤정 씨가 생각해낸 방법이란 게 고작 이런 거였군요.
어서 오세요.
그런데 그때
잠깐 실례.
진우 씨를 본 무속인 은하선녀의 반응이 심상치 않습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적잖이 당황한 진우 씨 부부. 대체 무슨 일일까요?
잠시 뭔가가 보여서.
제 남편한테요? 역시 어디가 안 좋은 걸까요?
상문이 잔뜩 끼었네. 잡기가 꽉 막고 있는데 잘 될 턱이 있나?
잡기요? 저한테요?
그럼 어떡해요? 이 사람 당장 돈벌이를 해야 하는데.
보자.
신통하게도 진우 씨 부부의 고민을 집어낸 은하선녀.
그럼 취업문이 열리게 재수굿을 한번 해야겠네.
굿이요?
일주일 후 진우 씨의 액운을 씻어내기 위한 굿판이 벌어졌습니다. 어허, 그럴 시간에 일자리를 찾아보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그런데 굿을 마친 은하선녀가 뜻밖의 점괘를 내놓습니다.
애들 가르치는 일을 해.
예? 제가 누구를 가르쳐요?
랩도 선생이 있을 거 아니야? 동쪽으로 가. 집에서 동쪽으로. 기찻길이 있지?
아, 네. 전철역 있어요.
그곳에 음악학원 같은 데 가봐.
고맙습니다.
가르치는 일을 하라니요. 생각지도 못한 무속인의 제안에 진우 씨는 그저 당혹스러울 따름인데요.
팍도는 쥐처럼 두 개 다 탑.
다음 날
벌주 왜랬던 말은 내 생활은 바닥을 기어 드랙을 좀 끌고 와서 나 피는 것도 락백기는 섞여 내 꿈은 드라마와 랩하는 탑.
무속인이 시킨 대로 음악학원을 찾아가 면접을 본 진우 씨. 그런데 원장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팍도는 쥐처럼 두 개 다 탑. 벌주 왜랬던 말은 내 생활은 바닥을 기어 바닥을 기어 바닥.
또 가사 까먹으신 거예요?
아, 예, 제가 긴장을 하면 가사를 까먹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됐습니다. 그만하세요.
아, 예, 아직 클라이막스 부분 한 남았는데.
아이씨, 개나 소나 래퍼하겠다고, 씨.
예?
아, 아니에요. 근데 뭐 강사는 한 번도 안 해보신 거죠?
아, 예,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일단 제가 준비한 노래 마지막 한 곡만 더 들려드리고 제가.
수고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조심히 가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원장의 반응을 보아하니 진우 씨 아무래도 강사로 채용되긴 힘들 듯합니다. 취직을 하려고 무속인을 찾아가 굿까지 했는데 괜히 일만 크게 벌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누군가 진우 씨를 몰래 지켜보고 있습니다. 바로 은하선녀였는데요. 진우 씨가 학원을 빠져나가자마자 원장을 찾아간 은하선녀. 대체 무슨 일일까요?
채용할 수 있겠죠?
아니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아, 그리고 이 돈 도로 가져가세요. 없었던 일로 합시다.
어허, 왜 이러실까?
아니, 학원 망할 일 있어요? 아니, 그런 사람을 어떻게 강사로 써요? 가져가세요.
왜 이래? 매달 월급도 내가 대신 준다니까? 아무 일도 안 시켜도 되니까 채용만 해줘요.
아니, 대체 왜 이러세요? 아니, 안 된다니까요.
이유는 묻지 말고 한 번만 부탁함세. 응?
아,
자신의 신통력을 증명하려는 걸까요? 그녀는 왜 진우 씨를 위해 돈까지 건네며 취업 청탁을 하는 걸까요? 며칠 후 윤정 씨가 은하선녀에게 식사를 대접하고 있습니다.
선녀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말 저희 남편이 음악학원에 취직을 했지 뭐예요.
내 그리 될 거라 하지 않았는가? 이게 다 동자신께서 잘 돌봐주신 덕분이야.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평생 은인으로 모실게요. 앞으로도 저희 부부 잘 부탁드려요.
어허, 윤정 씨 은하선녀에게 푹 빠졌는데요. 은하선녀가 노린 게 이런 것 같은데 이거 왠지 불안불안합니다. 다음 날 수업을 하기 위해 강의실로 향하는 진우 씨. 그런데 강의실이 썰렁합니다.
아휴, 오늘도 아무도 안 오나. 참, 미치겠네 진짜. 아휴.
불안한 마음에 은하선녀를 다시 찾아간 진우 씨 부부.
선생님, 저 이러다가 잘리면 어떡해요?
이를 어쩔꼬. 아내한테 남편의 시세만 낚기가 붙었어.
네? 저한테요?
그래. 이거 보통이 아니네. 당장 이혼부터 해. 같이 살다가 남편 조상 치르게 생겼어.
이게? 제가 죽는다고요?
몇 달간 공방사를 막는 기도를 올릴 테니까 그 후에 재결합해. 그럼 백년해로 할 수 있을 거야.
어떡해.
잘 살고 있는 부부에게 이혼을 하라니요. 은하선녀의 속셈은 대체 무엇일까요? 결국 진우 씨 부부는 무속인의 점괘에 따라 이혼을 했고 각자 따로 살 집을 마련해 별거에 들어갔는데요.
오빠, 우리 몇 달만 참자.
아, 그래. 내 걱정하지 말고 당신도 밥 잘 챙겨 먹고 그래라.
먹고 싶어서 어떡해.
바보야, 왜 울라 그러노? 그래도 내 죽는 거보다 안 낫나? 하여튼 조심히 가.
무속인의 말 한마디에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 것인지 도무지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당신이가 어?
이사는 잘 하셨어요?
아, 예, 근데 선생님 여기는 어떻게 오셨어요?
집터에 잡기는 없는지 봐드리러 왔습니다. 부적도 좀 붙여줄까 해서요.
아니, 근데 지금 저 혼자 있는데 좀 전에 와이프 있을 때 그때 같이 오셨으면 좋았을 건데.
어허! 와이프라뇨! 진우 씨, 이혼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그럼 실례 좀 하겠습니다.
예고 없이 진우 씨의 집을 찾아온 은하선녀. 무속인에게도 고객 관리가 필요한 걸까요? 그런데 어째 좀 수상한데요. 은하선녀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계속됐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기도 좀 올리겠습니다. 진우 씨는 신경 쓰지 마시고 할 일 하세요.
예? 아니, 얼마나요?
기도를 올려야 한다며 집주인의 허락도 구하지 않고 방 한켠에 자리를 잡은 은하선녀. 갈수록 그녀의 행동이 수상합니다. 그로부터 석 달 후 윤정 씨의 집에 친정어머니가 찾아왔습니다.
뭘 이렇게 많이 가져왔어?
차서방은 또 없어? 아니, 네 생일인데 어디 간 거야?
아, 어디 가긴 돈 벌러 갔지. 오늘 좀 늦게 마친대.
아, 별일이네. 차서방 얼굴 보기 힘드네.
완전 꼴 보기 싫다더니.
엄마가 미역국 끓여왔어. 금방 차려줄게.
보아하니 윤정 씨, 친정어머니에게는 이혼 사실을 숨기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눈치를 살피며 조심스럽게 방으로 들어온 윤정 씨. 아, 진우 씨에게 전화를 하려는 거였군요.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 퀵보이스로
요즘 따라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받는 거야?
어라? 진우 씨와 연락이 끊긴 겁니까?
연결이 되지 않아.
아, 진짜 짜증.
윤정 씨에겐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다음 날 불안한 마음에 은하선녀를 찾아간 윤정 씨. 그런데
뭐야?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진우 씨가 은하선녀와 함께 있습니다.
여보!
여보.
당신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수녀님, 어떻게 된 거예요?
이제 그만 밝힐 때가 된 것 같구나. 우리는 부부의 연애를 함께 살아야 해. 그래야 진우 씨 애군을 막을 수가 있어.
네? 뭐라고요? 그럼 둘이 지금 같이 살고 있단 거예요? 그거 완전 사기꾼이네.
어허! 뭐마다! 우리는 신령님의 뜻대로 했을 뿐이야!
신령님 좋아하네. 아니, 당신도 그래. 어떻게 이딴 여자랑 같이 살 수가 있어? 속을 게 따로 있지!
그러니까 그게 아니, 신령님의 명령이라서 나도 어쩔 수 없이.
미쳤어, 미쳤어! 더러운 놈!
그게 아니고 내 말.
당신도 똑같아!
여보, 그게 아니고 내 말 들어봐봐.
아니, 진우 씨, 지금 날 버리고 간다는 거예요?
아, 이제 와이프한테 돌아갈래요. 이거 좀 나아요, 좀.
진우 씨!
여보, 여보, 기다려봐, 엄마.
아니, 지금 뭘 하려는 거죠?
내 말 좀 들어봐.
진우 씨가 정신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잠시 후 진우 씨를 차에 태우고 은하선녀가 어딘가로 향하는데요. 아, 다행히 진우 씨가 정신을 차렸습니다. 그런데 은하선녀는 대체 어쩌자고 이러는 걸까요?
이거는 또 어디입니까?
진우 씨, 우리는 부부로 같이 살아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신령 천벌받아요.
아, 이제 그만 좀 해요. 내 선생님 말 못 믿겠어, 진짜.
이렇게 버림받느니 차라리 죽어버릴 거예요.
갑자기 차를 세우는 은하선녀. 멀쩡한 부부를 이혼시키고 남의 남자를 가로챈 것도 기가 막힐 노릇인데 이제 물에 빠져 죽겠다고 협박까지 합니다.
아, 예, 손님님.
아, 이거 놓으라고!
아, 진짜 와 이랍니까?
내가 죽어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아, 좀 진정 좀 하세요. 이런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다 아닙니까?
내가 진우 씨 아이까지 가졌는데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아니, 진우 씨의 아이를 가졌다고요? 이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나 때문이니까 내가 없어지면 되겠네. 이거 나요.
선생님! 올라갑시다.
은하선녀의 극단적인 행동에 죽음을 무릅쓰고 구조에 나선 진우 씨. 은하선녀는 대체 어떻게 진우 씨와 동거를 시작했고 그의 아이까지 갖게 된 걸까요? 이야기는 5개월 전 진우 씨 부부가 은하선녀의 신당을 처음 찾았던 그때로 돌아갑니다.
어서 오세요.
진우 씨를 본 은하선녀의 표정이 이상했던 거 기억하시죠?
왜 이렇게 가슴이 뛰지? 이게 뭐지?
선녀님, 이분 낮에 온 손님 아니에요?
사실 은하선녀는 진우 씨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
무속인이란 이유로 연애 한번 제대로 못 해본 그녀는 진우 씨를 빼앗기 위해 계략을 꾸미기 시작하는데요. 먼저 자신의 신통력을 보여주기 위해 음악학원에 뒷돈을 주어서 진우 씨를 취직시켰습니다.
부부 사이에 아이가 생기면 남편이 바람을 피워!
바람이요?
잠자리를 멀리하고 굿으로 풀어줘야겠네.
진우 씨 부부가 자신을 믿기 시작하자 굿을 해야 한다며 수차례에 걸쳐 1억 원이 넘는 돈을 뜯어냈고 진우 씨 부부를 갈라놓기 위한 거짓 점괘를 내놨습니다.
남편 잡아먹는 공방살이 제대로 끼었어. 남편 살리려면 당장 이혼부터 해.
하지만 진우 씨 부부는 은하선녀의 계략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당신이가, 어?
이사는 잘 하셨어요?
아, 예.
이혼 후 진우 씨가 혼자 살게 되자 은하선녀는 기도를 올려준다는 핑계를 대며 진우 씨 집에 수시로 드나들었습니다.
기도만으로는 힘들겠어요.
예?
사실 우리가 전생에 부부였습니다. 한 집에 살아야 진우 씨 애군을 막을 수 있습니다.
예? 같이 살아야 된다고요?
그래야 진우 씨도 죽음을 면하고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도 안 죽고 래퍼도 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전생의 인연으로 제가 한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은하선녀의 신통력을 맹신했던 진우 씨는 결국 그녀의 거짓 점괘에 따라 동거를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속인의 행동은 갈수록 도를 넘어가더니 결국은 씨의 아이를 갖게 되는 상황까지 만들게 됩니다. 이 같은 사실이 발각이 되자 무속인은 태아와 함께 죽겠다고 자해를 하고 결국 유산까지 하게 됩니다. 신의 뜻을 빙자해서 고객의 남편과 동거를 하고 지속적으로 굿을 요구해서 1억 원이 넘는 돈을 받아낸 무속인의 행위에 대해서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됐는데요. 무속인은 이로 인한 피해자들의 정신적, 재산적인 손해가 막대하고 그리고 정통적인 무속신앙의 범위를 벗어난 혐의에 대해 사기죄와 협박죄가 적용되어 실형 1년 6월을 선고받게 됩니다.
이거 나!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놓으라니까! 감히 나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야? 난 신령님 뜻대로 했을 뿐이라고! 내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참나, 끝까지 쇼하고 있네. 너 같은 사기꾼은 콩밥도 먹어봐야 정신 차리지!
아, 여보, 내가 한 번 봐도 나도 저 여자한테 당한 거라니까.
됐어! 당신도 똑같아.
아, 여보, 그게 아니고.
진우 씨! 진우 씨!
거짓 점괘로 협박을 하고 사랑을 얻으려 했던 무속인. 무속인의 잘못된 사랑과 부부의 어리석은 믿음은 결국 모두에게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기고 말았습니다.